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싱싱한 목포 참조기 120미 정품 사이즈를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조기는 120미 사이즈고요. 그람당 마리당 120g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22cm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20미 사이즈를 한 상자에 120마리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160미 사이즈도 있는데요. 160미 보면은 이렇게 제가 설명해 드리면 잘 모르시는데 이렇게 120미하고 비교를 하면은 사이즈 자체가 확 틀려집니다. 보시면 이게 120미고요. 이쪽에 있는 게 160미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두께 자체도 살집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약간씩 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160미는 100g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일반적으로 가격대가 120미보단 저렴하기 때문에 저렴한 조기, 가격 좋은 조기를 원하시면 160미 사이즈가 무난하게 많이 나가고요. 살집이 있는 조기를 원하시면 120미 사이즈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정품은 두 가지를 받았고요. 이렇게 날씨가 추울 때는 조기로 매운탕 같은 거 끓여 드셔도 되고요. 집에서 혹시 이제 살이 좀 단단하게 드시고 싶은 걸 원하시면 선풍기 있잖아요. 선풍기에다 말리셔가지고 보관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찌개를 끓이시든 구워 드시든 살이 이렇게 좀 흩어지지 않고 이렇게 약간 붙어있는 그렇게 조기로 드실 수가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가끔 그냥 생물체로 냉동을 하시기 때문에 구웠을 때 살이 많이 부서지더라, 찌개를 끓였는데 살이 이렇게 퍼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집에서 살짝 하루 정도만 그 바깥에다 건조 선풍기에다 하시거나, 이렇게 저희 남편은 약간 이렇게 아래쪽으로 그 머리가 아래쪽으로 향하게 해가지고 소쿠리 같은 데 담아가지고 이렇게 하루 정도 놔뒀다가 냉동 보관을 해요. 그러면은 다음에 먹었을 때 구웠을 때 좀 살이 안 부서지고 더 맛있더라고요. 집집마다 약간 건조 방식은 차이가 날 수는 있는데 이렇게 혹시라도 생물 상태로 보관하셨을 때하고 말렸을 때하고 차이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오늘도 저희가 포장 잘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참조기는 140미입니다. 한 상자에 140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파조기는 약간씩 상처가 있는 걸 말하는데요. 160미보다 약간 더 크고 120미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인데 집에서 드시기에 가성비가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기 배들이 이제 거의 다 들어왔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140미 파조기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 드시기에 너무 크지도 또 너무 작지도 않고 살집이 좀 있기 때문에 구워 드셔도 매운탕 하셔도 좋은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소개해드릴 조기는 백미 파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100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백미 파조기의 특징은 윗단은 크고요. 그 아랫단은 윗단보다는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윗단에 좀 많이 큰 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알고 구매하셔야 되고요. 백미는 현재 나오는 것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상자에 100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속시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속시알도 이렇게 조금씩 상처가 더 작은 것도 안에 보시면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절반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n분의 1을 해서 무게도 재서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상처가 나거나 내장이 터진 걸 파조기라 하는데 가격이 좋잖아요. 워낙 정품이 비싸기 때문에 집에서 드실 때는 파조기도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건 백미 파조기, 또 아래쪽에는 140미 파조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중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셔서 구매해 주시면 잘 포장해서 오늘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쪽으로 저희를 믿고 구매해 주셔서 저희도 진짜 더 잘 포장을 해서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고요. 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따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경매 받아서 보내드리기도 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